오늘 익산에서 이렇게 멋진 대회를 치를 수 있게 도와주신 Double G 관계자 및 우리 회장님께 먼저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 넘버링 25를 하고 있는데 4월 13일 날 넘버링 26이 필리핀에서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필리핀 진행이 되고 27은 7월에 아마 창원에서 준비를 할 것 같습니다.
이번 계기로 해서 저희 이제 요번 대회 끝나고 5월 달에 아까 대표님하고도 잠시 얘기 나눴는데 입시 선수들도 뭐 한두 경기 계속해서 넣어갖고 같이 대회를 어우러져 할 수 있게끔 좀 발전되게 좀 하고 싶습니다.
네, 청코너 장준현 선수
69.80 통과.
69.80 통과.
69.80 통과.
69.80 통과.
이번 경기 뭐 최선을 다해서 경기를 해서 이제 후배 장준현 선수한테 성장에 도움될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84.30 통과.
84.30 통과.
85 통과.
예, 한 개 쳐줍니다. 85 통과. 예, 파이팅 포즈 한번 취하시고요.
3라운드 갑니다.
그 거만함이 약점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51.50 통과.
51.50 통과.
51.50 통과.
51.50 통과. 네, 양쪽에 서서 앞에 봐주시고요. 네.
59.50 통과.
59.50 통과.
59.10 통과.
59.10 통과. 아유, 떨어뜨려야 되겠습니다. 네, 앞에 봐주시고요. 자, 예, 대표님 옆에 서주시고요.
73.10 통과.
73.10 통과.
팀명 소속 박어진이라고 합니다. 내일 원래 상대가 지금 두 번 바뀌었는데 다 몸무게도 다 맞춰드리고 했는데 다 같은 팀에서 두 명이 다쳤다고 하고 계체 전날에 어제 좀 다쳤다는 게 이해가 잘 안 되긴 하는데 그래도 시합 잡힌 거에 의미를 두고 내일 그 한을 좀 내일 상대한테 잘 풀겠습니다.
61.30 통과.
61.30 통과. 네, 타이틀 매치라서 기념 촬영 먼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상대 선수가 입국 심사에 걸려서 조금 느리게 오고 있는데요. 제발 무사히만 도착했으면 좋겠습니다. 드디어 제가 돌아와서 다시 타이틀전을 뛰게 됐는데 제발 시합만 잘 뛰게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65.70 통과.
65.70 통과.
65.60 통과.
65.60 통과.
KO를 노리고 나오면 KO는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우선은 전 라운드를 제가 재밌게 이끌어갈 생각으로 시합에 임하고 뭐 기회가 된다면 KO도 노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국내 시합에서 제가 어느 정도 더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드릴 수 있을지 내일 증명하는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요.
56.60 통과.
56.60 통과.
はい、日本の警部から来ました原小鉄です。
네, 일본 케이브짐에서 왔습니다. 하라코테츠입니다. 먼저 이런 기회를 주신 더블지의 박 대표님과 그리고 사이키 대표, 그 팀의 사이키 대표님께 감사 인사드리고 한국 넘버원이라고 들리는 최승국 선수와 싸우게 됐는데 확실하게 쓰러뜨려서 벨트를 일본으로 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코리안 좀비 MMA 소속 최승국입니다. 우선은 더블지 첫 대회를 뛴데 이렇게 메인 이벤트를 뛰고 타이틀전을 할 수 있게 해준 대표님께 감사드리고 오랜만에 국내전 복귀하는데 저를 이제 도와주신 팀원들, 가족분들 이제 헛되지 않게 무조건 승리로 보답하겠습니다.